화장실간다던 거짓말이 불러온 평생의 후회. 그날도 햇볕이 참 쨍한 여름이었죠. 아이가 엄마를 속이는 모습이 마치 거울을 보는 것만 같았습니다. 내 눈에 맺힌 건 땀이 아니라 그날 이후로 한 번도 마르지 않았던 내 눈물이었습니다.
너 화장실간다더니 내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?
한 소년이 엄마에게 화장실간다고 말하고는 과자를 사러 간 모양이다. 10살 순자의 여름.
순자야, 할머니 상태가 안 좋으시다. 오늘만 엄마 옆에 있어주면 안 될까? 약을 드려야 하는데.
아니, 나 화장실 급해. 친구들이랑 놀다 올게.
순자는 화장실이 아닌 읍내 구멍가게로 달려갔다. 친구들과 몰래 모은 용돈으로 빵을 사 먹으며 시간을 보냈다. 빵의 달콤한 맛이 그날의 죄책감을 더 깊게 만들 줄은 꿈에도 몰랐다. 내 거짓말은 1시간, 2시간을 넘어갔습니다. 친구들과 웃고 떠드는 동안 엄마는 집에서 얼마나 불안해하셨을까요? 그날 내가 화장실에 간다고 거짓말을 하지 않았더라면.
순자야, 너 왜 이제 왔니? 할머니가 너 찾으셨는데 숨이 넘어가기 직전까지 내 이름만 부르셨어.
단 한 번의 거짓말로 나는 할머니의 마지막 순간을 놓쳤고 엄마의 가슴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겼습니다. 얘야, 너도 나처럼 거짓말하지 마라. 내가 말한 화장실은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곳이 아니었어. 사랑한다고, 미안하다고, 고맙다고 말할 수 있었던 그 평범한 날들이 내게는 가장 큰 행운이었음을. 그리고 이제 내 마지막 바람은 누군가의 눈에서 비가 그치는 것입니다. 공감되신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